탱탱해,
네, 아빠 칼 쓸
어.
탱탱해.
거예요.
엄마 얼굴처럼 탱탱해.
Thank you.
아빠 엉덩이 소리 같아.
<laughs>
좋아, 노지.
티비.
내주잼. 안녕하세요. 우리는 뚜아 뚜지예요.
와, 여러분!
네.
드디어 여름인가봐요. 아, 너무 더워. 어?
네.
자, 여러분.
네.
여름 하면 어떤 과일이 제일 생각나죠?
수박.
수박이죠? 아빠가 이렇게 아주 그냥 튼실한 수박을 사왔어요. 수박을 잘 고르는 법 아나요? 두들겨 보세요. 그럼 두들기면 손, 손가, 주먹으로 두들기면 통통통 소리가 난대요. 시작! 맞나요, 엄마? 이렇게 고르는 거?
네. 어, 나도 이렇게 쳐보고 싶은데 내가 하면 깨질까봐.
아, <laughs> 그 정도는 아니지 않아? <laughs> 자, 통통통통통. 자, 이 수박으로 우리가 오늘 뭘 할 거냐? 자, 수박, 믹서기, 냄비, 뜰채, 젤라틴 가루, 숟가락, 뭐라지 감이 오나요?
네. 바로 수박 젤리입니다.
자, 바로 수박 모양과 똑같이 생긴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네.
네? 근데 아빠가 고민이 있어요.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이 수박을 갈아서 만들어도 젤라틴 가루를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없대요. 그래서 우리는 젤라틴 가루를 조금만 넣어서 한번 그래도 만들었으니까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네.
네? 우리 요리 연구가 엄마에게 도움을 받아서 이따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알았죠?
네.
자, 일단은 그러면 수박을 한번 잘라 볼게요.
네.
뭘로 자를 거예요? 이걸로요?
네. 네.
자, 아빠 먼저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파샤! 아! 내 손! 자, 그 다음에 뚜, 뚜아. 하나, 둘, 셋.
하!
에이. 자, 뚜지. 하나, 둘, 셋.
와!
아, 너무 약하다. 수박을 한번 잘라볼까요? 수박을 한번 잘라.
손 조심하세요.
네, 그럼요. 조심해야죠. 칼을 만질 땐 조심.
네.
어린이 여러분, 이 영상을 보는 어린이 여러분 절대 칼 만지지 마세요.
네. 네, 어른도, 어른도 만지지 마세요.
네? 어린이, 아니, 집안에 어른이 없다. 그럼 이 손난로 하세요. 손난로.
아니고.
아휴, 진짜 오징어. 미안, 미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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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나요? 오픈 준비.
네. 네.
자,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자, 여러분, 이제 이 속을 팔 건데,
네.
응. 아, 이거 두 개 다 파나요?
네, 이렇게.
<gasps> 씨는요?
너는 얘는 먹잖아. <laughs> 너네는 그냥,
응?
아니.
그냥 먹는 거야?
<laughs>
<laughs> 파라니까. 그래, 맘대로 해.
이거 어디 먹?
어딜 먹어볼까니?
너네 먹어, 아빠 팔게. 아니, 야!
있잖아.
니 먹던 거를!
나 스쿱 있는데 스, 스쿱 갖다 줄까?
스쿱이 뭐죠?
네, 됐어요. 그냥 해요.
뭔데?
아이스크림 이렇게 스쿱 동그랗게 하는 거 있잖아.
오, 이게 바로 스쿱?
네, 여기 있어요, 이거.
네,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도, 나, 나도.
짠!
이걸로 하니까 편하네요, 여러분. 얘들아, 수아수지로 이행시 어때?
응?
수박으로.
아영이가 뭐야?
아빠 먼저 보여줄게. 수 해봐.
수!
수아수지는, 그 다음에 박 해봐.
바!
박쥐를 닮았다.
어우.
자, 엄마 이행시 수.
나, 나도 해야 돼?
네.
아, 진
기습 이행시가 또 사람 센스를 또 수.
수박 젤리 망하기만 해.
<laughs> 박.
박 터지게 마실 줄 알아.
<laughs> 어, 어, 야, 야.
<laughs> 아, 나 너무, 어, 나 너무 세은 이미지 안 돼. 이거 안 될 것 같아.
기습으로 한 것 치고는 괜찮았어.
아, 어.
그 다음에 너 해봐.
수!
<laughs> 어, 답답해.
수박은 맛있다.
오! 박!
박수.
<laughs> 수박은 맛, 수, 수박은 맛있다, 박수.
이박, 이박수. 이거 뭐지? 이거 노래 뭐지?
오!
로또 거.
수박 잘한다. 너희 지금 먹는 거야?
뭘 비켜?
아니,
같이 해놓고 비키래.
도와주는 거야. 아니, 먹으러 온 거야. 야, 내가 파는 거 먹지 마.
어?
뚜아뚜지, 이 상황을, 이 상황을 글로 표현한다면?
아니요, 아빠 옆에서 수박을 먹고 있는데 아빠는 일하고, 옆에서 일하고 있는데 장사가 팔리지 않아.
<laughs> 너무 슬프다. <laughs> 뚜아가 해석한 이 상황은, 자, 제가 장사꾼이고요. 아이들은 제가 이렇게 데리고 나와서 옆에서 수박을 먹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도 안 팔린 거예요, 상황이. 그런 상황이래요. 맞아요?
아주 다, 다,
어?
다, 다.
<laughs> 망가졌어. 뭐지?
망가졌어요, 엄마, 엄마.
이거, 이거, 지금 당장 어떡하냐, 이거?
아빠가 했어요.
아, 이거 참, 이게 떨어져가지고, 이거 젠장.
음.
다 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다 팠고요. 수박 과육이 이만큼 나왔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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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이만큼. 자, 이걸 한번 믹서기에 갈아볼게요.
와우!
어우, 소리 좋은데? 뚜지? 텐션 좋아.
와우!
아, 좋은데?
미!
미, 뭐라고?
미!
<laughs> 믹스가 뭐야?
꼭 눌러고 있어야 돼.
<laughs> 아니, 꼭 눌러져 있어야 되니까.
뭐야?
우와!
여기다 부어줍니다. 미리 준비한 이 통에
수박 주스 맛있겠다. 수박 주스네, 수박 주스.
우와.
수박 주스 맛있겠다. 수박 주스.
자, 이렇게 부어줘요. 똑바로 들어, 들고 계세요, 이모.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뚜아뚜지.
네?
자, 이제 그 다음은 자, 체에 걸른 수박 원액을 은은한 불에 끓여준다.
네.
그리고 여기다가 젤라틴 가루를 넣으면 끝이에요. 근데 맛이 없대. 그래서 우리는 설탕을 좀 넣어볼게요. 설탕을 넣으면 좀 달달해지겠지. 그지?
응?
좀 넣어볼게.
응?
설탕 얼마큼 넣을까?
조금 조금 넣자.
얼마큼?
조금 조금 조금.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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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설탕을 그래도 좀 넣어야 되지 않을까? 자, 설탕을 좀 이렇게 넣어주고. 근데 많이, 설탕 좀 많이 들어가야 돼. 조금 그래도 좀 달달해지지 않을까 싶어서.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조금 끓기 시작하면 젤라틴 가루를 넣을 거예요.
이거. 네.
절반 이상을 좀 넣어볼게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이게 사백 그램짜리니까요.
네.
어, 많이 넣, 아, 많이 넣으면 안 된다니까.
왜 많이 넣으면 어떻게 되는데?
맛있어.
맛이 없어져? 진짜?
말고.
야, 이거 반도 안, 사백 그램짜리 반도 안 넣었어. 더 넣어야 돼. 조금만 더 넣어볼게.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알았어.
우린 그냥 쉬고 있으면 안 돼. 수박 국물 아니야, 수박
이제 꺼봐.
<laughs> 수박
국물.
네?
국물.
아, 아까 이렇게
맞아.
수박찌개.
마시라고 했잖아.
수박국.
수박찌개.
우린
냄새는 좋지 않다, 근데.
오이 냄새나, 진짜.
일단 한번 더 해볼래?
자, 여러분, 다 된 것 같은데 젤라틴 이렇게 좀 남은 건 어쩔 수 없어.
색깔이.
그냥.
어, 색깔이 갑자기 빨갛게 됐어. 고추장 담가요?
<laughs>
아,
자, 이제 여기서 대충 마무리 해볼게요.
진짜 수박 맞아?
진짜? 이렇게, 이렇게 끝이라고?
자, 그만 끓이고요.
근데 이거 진짜 수박 맞아?
자, 이거는 이제 여기다 부어볼게요. 체에 걸러야 돼요.
이거 진짜 수박 맞냐고!
자, 조심할게요.
네네네.
응, 보여주고. 아, 음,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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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조심하세요. 오, 오.
어우, 냄새.
왜, 어떤데?
그냥 뭔가 말을 할 수, 말로 할 수 없는.
어우, 냄새. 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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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냄새.
좋지는 않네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따가 한 뭐 다음날, 내일, 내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 <laughs> 자, 내일 만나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열어볼까요? 변한 것 같은데?
조용히 좀 해줘.
어, 뭔가 탱탱해졌는데요? 한번 꺼내볼까요? 수박 젤리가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러분.
네?
이게 제가, 우리가 어저께 한 여섯 시쯤 만들어가지고 지금 열두 시간에, 어떻게 보면 한, 지금 한 열일곱 시간 정도 됐거든요? 한번 손, 아빠 손 씻었으니까 만져볼게요. 탱탱해요.
응, 한번 자세히 볼게요.
네, 탱탱해요, 좀.
아,
근데 뭔가 좀,
응?
너무 누르지 마세요. 자, 한번 잘라볼게요. 자, 자, 칼 쓸 때는 자, 조심, 조심, 칼, 아빠.
하지 마, 하지 마. 어, 조심, 조심.
탱탱해,
네, 아빠 칼 쓸
어.
탱탱해.
거예요.
엄마 얼굴처럼 탱탱해.
Thank you. 손 조심해. 어, 느낌이 어때요? 어때요?
그냥, 뭐, 그냥, 묵 자르는 거, 묵.
어, 잘 잘린다. 어제, 나 진짜 이거 실패하면은 다 박살내려. <laughs>
아니고.
오! 오!
<laughs>
오!
우와.
우와!
여러분, 보이세요?
응?
오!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응?
이거 다음에도 또 만들어야겠어.
수박 젤리 제작 그 판매도 될 것 같은데?
네. 네.
필요하신 분들한테?
아니고.
진짜 절대 할 생각 없어요. 너무 힘들어서요. 은근히 힘들더라고요, 이게.
아니면 도토리묵 장사해볼까? <laughs>
도토리도 젤라틴 가루 넣어서 만드는 거예요?
아니 그냥 그거는 묵 써야 돼.
<laughs>
그 잘, 잘하네.
다 잘랐어요, 수박을요. 너무 예뻐요. 아, 어떡해.
나 이제 한번 먹어볼게.
뚜아뚜지, 기대돼요? 네. 자, 우리 그러면 하나, 둘, 셋 한번 먹어봐요. 맛은 기대하지 마세요. 자, 자, 하나, 둘, 셋. 과연 수박 젤리의 맛은?
일단.
어? 아니, 표정들이 <laughs> 너무 먹어보고 싶다고 했잖아요. 네?
이거 뭐예요?
<laughs> 이게 뭐예요?
맛 안 나는데.
예?
맛 안 나는데.
아무 맛이 안 나요?
그냥 아빠 먹어봐요.
<laughs> 아, 왜 내려놨어, 뚜지? 왜? <laughs> 왜?
엄마 먹어봐요.
알겠어. 저는 사실 수박이란 과일 자체를 안 좋아해요.
네.
저 수박 먹는 거 봤어요?
아니요.
네, 그죠?
네.
여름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진짜
네.
나 이거
일단 비주얼, 어, 좀 흔들어 주세요.
네. <laughs>
저 이거
탱탱하죠?
네, 잘 만든 것 같아요.
찢어 먹어볼게요.
네.
와, 진짜 잘 만든다.
오, 저 먹으면 돼. <laughs>
어, 어, 근데 방금 왜 이렇게 아삭한 소리가 났지, 수박? 그지?
우와.
응?
엄마도 한번 먹어본대요.
야, 진짜 목장인.
<laughs>
아빠 목장인이야.
어, 네.
먹어볼게요.
아빠 엉덩이 소리 같아.
<laughs>
<laughs> 아빠 엉덩이 소리 같다.
뭐야. 아, 네. 어, 엄마 먹었어요.
음.
그래.
어때요?
그냥, 음, 그냥 진짜 묵 같, 난 진짜 약간 청포묵 같아.
묵 같아요?
그냥 수박맛 나는 묵.
아, 그래요? 아. 뭐라고요?
나 이거 진짜 맛이 없다.
맛이 없어. 아, 근데 맛, <laughs> 얘들아, 어디가!
나도 이거 맛.
인사를 하고 가야지. <laughs>
여러분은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이거 맛이 없어? 아, 맛, 아, 맛없는 거 인정.
알람 설정을 필수!
<laughs> 안녕. 다시는 이런 거 하지 말자. <laughs> 여러분, 뚜뚜가족 여러분들도 이거 유튜브에서 보시고
다시는, 다시는 이런 거 하지 마!
<laughs> 여러분들도 이거 만들어 보지 마세요. 진짜 맛없어요. 아우.